반달, 1924년 윤극영이 작사, 작곡한 동요, 한국어 최초의 근대적 창작 동요로 인정받고 있다. 한국 동요 발달사에서는 동요의 태동기를 1880년대인 개화기로부터 1926년으로 규정하고 있다. 이는 서양음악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것을 시작으로 어떻게 서양음악의 형식을 우리화했는지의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다. 문화적으로 1920년대가 되어서야 서양음악이 예술가곡, 동요, 유행가 등으로 제 모습을 갖게 되었다는 면도 기억해야 할 것이다. 특히 반달이라는 동요가 세상에 나오기까지는 3.1운동과도 관련이 있다. 3.1운동에 놀란 일본은 무단통치에서 문화정치로 바꾸게 된다. 문화정치의 결과 잡지, 신문 등의 발간이 더 쉽게 허락이 되는데 아동문학가는 어린이를 위한 문학운동의 발판으로 삼았다. 그래서 1920년대 아동문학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민족의식을 키우고 교육하는 운동이 활발해진다. 그 운동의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방정환 선생님이다. 방정환 선생님은 아동문학을 통해서 어린이라는 잡지를 발간하며 아동문화 발전에 큰 역할을 하셨는데 한편으로는 아이들이 부를 만한 노래가 없다는 것을 안타까워하였다. 이는 문학에 노래가 같이 간다면 그 효과가 커질 것이 분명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이다. 이런 바람은 결국 윤극영 선생님과의 만남으로 이어졌고 동요가 세상에 나타나게 된 것이다. 반달은 E플랫조, 8분의 6 박자 곡, 7호조 운율이 잘 드러난다. 운율면에서는 일본 창가 형식의 사사조에서 탈피하여 새로운 음악의 면모를 갖추었다고 말할 수 있다. 반달을 은하수에 떠있는 하얀 쪽배에 비유하며 하늘에 외롭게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다. 달에 토끼가 있다는 옥토끼 설화를 차용해 토끼 한 마리가 가사에 등장했으며 마지막 구절은 달이 서쪽으로 지는 것을 표현했다. 노래의 분위기가 왠지 처연한데 이는 윤극영이 이 노래를 작곡할 당시가 누이를 잃은 지 얼마 되지 않았던 것과 무관하지 않다는 평이 있다. 윤극영이 어린 시절 시집 갔던 큰 누나가 고생만 하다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 썼다는 이야기가 있다. 낮 하늘에 걸린 반달이 바다를 떠다니는 조각배 같다는 생각이 들어 작곡했다고 한다. 다음은 반달의 가사이다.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엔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은하수를 건너서 구름나라로, 구름나라 지나선 어디로 가나. 멀리서 반짝반짝 빛이 이는 건 샛별이 등대란다.
길을 찾아라. 당시 이 노래는 꽤 오랫동안 최고의 인기곡이었다. 유행가의 사의 찬미, 가곡의 봉선화와 비견될 만큼 국민 동요였다. 이 동요는 당시 만주와 일본까지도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이 동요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당시의 시대적 우울함에 희망을 주었던 노래였기 때문이라 생각된다. 넓은 하늘에 홀로 떠있는 반달을 당시의 우리나라의 상황과 연관지어 생각하게 된 것은 아닐까. 더구나 돛대도 없고 찻대도 없는 반달의 모습은 일본에 의해 국가로서의 권리를 빼앗긴 당시의 상황을 연상하게 하였을 것이다. 그런데 1절의 마지막 가사에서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해서 지금은 어렵지만 우리나라가 이를 이겨낼 것이라는 막연한 희망을 마음에 심어주었을 것이다. 그리고 2절에서는 1절과 비교하여 훨씬 희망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으며 마지막 가사 길을 찾아라에서는 좌절에 잊지 말자는 다짐까지 느꼈을 것이다. 가사 속 샛별이 등대란다 길을 찾아라의 샛별은 새벽의 동쪽 하늘에서 반짝이는 금성을 이르는 말로 서구에 치우치지 않은 동양의 우리 민족만의 넋을 찾으라는 뜻이라고 한다. 우리에게 동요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 최초의 동요인 반달을 생각하면 동요는 우리에게 희망을 이야기하고 우리나라 모두가 같이 희망을 품어야 한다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다. 동요가 어린이들을 위한 특별한 장르의 음악이지만 분명한 건 우린 민족과 우리나라에 희망을 주는 음악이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 이제 반달의 가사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노래를 다시 한번 들어보자.
푸른 하늘의 은하수 하얀 쪽배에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은하수를 건너서 구름 나라로 구름 나라 지나서 어디로 가나? 멀리서 반짝반짝 빛이 있는 곳, 샛별이 빛내란다. 길을 찾아라.
반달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